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튬이온 배터리에 들어가는 원소재 산업 관련입니다. 원소재는 배터리 제조 원가 및 성능 기술에서 수명이 다하면 리사이클까지 영향을 주는 요소로 배터리 제조를 시작하는 아주 중요한 산업입니다. 대표적인 전기차 배터리 기업인 테슬라와 LG화학이 배터리 관련된 언급을 할 때마다 양극재에 들어가는 코발트, 니켈, 리튬의 함량 및 제조 기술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원소재 관련 기술로 전기차 배터리 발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것이 코발트 제로 배터리 기술입니다. 코발트는 매장량이 제한적이고 콩고가 60%를 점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공급이 담보되지 않는 금속입니다. 그래서 코발트 대신 니켈의 비중을 점점 늘리면서 양극재를 개선했고, 최근에 니켈 비중이 80%까지 증가한 양극재를 채택한 전기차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발트보다 니켈의 수급 안정화가 필요하게 되었고, 일론머스크가 니켈 공급에 대한 안정적인 공급을 추진하기 위해서 테슬라 배터리의 안정적인 생산을 위해서 니켈 원소재의 효율적인 채굴을 공개적인 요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바이러스 사태 이후 미국 달러 가치의 하락과 더불어 금은동의 가격이 연초 대비 50% 정도 상승하고 있고, 추가로 산업금속이 니켈 구리 가격도 최근 상승이 시작되는 모습입니다. 사실 리튬이온 배터리 업계에서는 코발트, 리튬의 가격이 과거 급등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 관련 원소재 가격에 대해서 항상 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도 최근 테라팩토리로 전기차 생산을 늘림에 따라서 배터리 가격의 안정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그래서 코발트, 니켈, 리튬의 공급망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광산업에 뛰어들려고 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supply chain으로 보면 리튬 코발트 채굴로부터 시작해서 케미칼로 제조하고 양극, 음극재로 만들어서 배터리 셀을 만드는 까지가 supply chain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원소재 광산업이 전기차 산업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대표 기업인 LG화학은 2018년도부터 중국 코발트 1위 업체에 2300억을 투자하여 원소재 확보에 항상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소재 채굴 관련해서도 어린이 노동 같은 인권 유린이나 환경오염을 발생시키지 않는 방식으로 채굴한 착한 코발트 채굴 동맹도 최근 확대되는 상황으로 원소재 관련 다양한 이슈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 상태에서 들어가는 배터리의 원재료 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입니다. 팩을 분해하면 다량의 원형 배터리가 들어있는 팩에 들어가는 원재료의 함량을 무게 및 금액을 보면 양극재가 무게 34.66%, 금액도 35% 차지합니다. 여기 테이블은 다양한 배터리 사례를 평균적으로 표현한 것이니 모든 배터리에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음극재가 20% 무게, 금액은 10%, 음극에서 구리 포일이 12.38%, 전해액이 13.63%에 금액이 10%, 분리막은 무게는 적으나 금액이 15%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외부 패킹 재료인 캔과 캡이 4%의 금액은 7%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무게를 차지하는 양극재 무게를 이것은 부품별로 구분을 한 것이고, 여기 이 테이블은 재료별로 구분을 한 것입니다. Active Cathode Material이 양극재입니다. NCM811 기준으로 보면 무게가 31%, 음극재 그라파이트가 20%, 구리가 15%, 알루미늄은 양극재 포일과 외부 팩 재료를 포함한 것입니다. 그리고 전해액 용매 무게가 합계 15% 가까이 되죠. 플라스틱 PP, PE, PET는 분리막과 절연 테이프 무게입니다. 여기에서도 양극재 무게가 가장 많이 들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양극재에 들어가는 원소재 무게를 보면 NCM811 기준으로 니켈 80%, 망간 10%, 코발트 10%입니다. 여기에서 양극재 1kg 기준으로 니켈은 순수 니켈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양극재 1kg 대비 니켈 sulfide, 황화 니켈이 1.2kg 정도 들어갑니다. 코발트는 코발트 sulfide 0.15, 망간은 0.1, 그러니까 실제 양극재 1kg를 만들기 위해서 주요 요소인 니켈, 코발트, 망간이 1.5kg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 리튬은 0.25kg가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원소재의 중요성을 알게 만든 것이 코발트입니다. 2016년 당시 최저가를 기점으로 18년 3월까지 2년간 10배 가까이 상승하여 배터리 산업에서 코발트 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었고, 그 이후부터 배터리에서 코발트를 빼고 양극재를 만드는 기술이 연구되면서 지금의 NCM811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2018년 코발트 가격 상승은 콩고 공화국 생산 불안에 따른 상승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점을 형성하고 다시 하락한 배경도 콩고의 공급 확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콩고 정부와 반군 간 분쟁 탓에 코발트 가격이 치솟았는데 최근 양측 갈등이 소강 상태를 보여 가격 하락의 배경이 되었다.
결국 콩고의 생산량에 의해서 코발트 가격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도 유지되고 있으나 코발트 value chain을 보면 중국의 후아유, 스위스 글랜코어가 대표적인 기업이고, 여기에서 1차 광산에서 채굴된 코발트를 정제해서 양극 활물질 기업으로 공급하고 그것이 최종적으로 배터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코발트 전문 기업은 스위스 본사에 영국, 네덜란드도 관여하고 있는 글랜코어라는 회사입니다. 이 기업의 주가도 코발트 가격과 비슷한 궤적을 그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글렌코어의 대표적인 메탈은 구리, 코발트, 니켈, 아연, 철, 알루미늄까지 다양한 금속을 취급하고 있고 최근 에너지 산업도 같이 진행하는 기업입니다. 이것은 리튬 가격입니다. 코발트와 같이 18년도에 최고점을 그렸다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튬의 대표적인 기업은 여기 리튬 ETF에 보면 가장 점유가 높은 기업이 10.67%를 차지하고 있는 알버말입니다. 알버말은 리튬을 전문적으로 채굴하는 기업입니다. 리튬 가격은 아직 상승하고 있지 않지만 주식은 18년 이후 하락하여 최근 상승 전환한 상태입니다. 리튬은 한국에서 지속적으로 포스코가 광산을 확보하여 포스코 케미칼을 통해서 리튬을 생산하여 양극재까지 만드는 것이 다른 원소재 대비 특이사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중요성이 급증하고 있는 니켈입니다. 앞부분에서 양극재 1kg을 생산하기 위해서 NCM811의 경우 황화니켈 1.273kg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니켈 금속은 현 시점에서 70%를 스테인레스 스틸에 사용을 하고 배터리에 사용되는 니켈은 5% 미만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점유율은 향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이 추세를 유지한다고 하면 니켈이 배터리에 사용되는 점유는 37%까지 증가할 것이라는 예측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사적인 니켈의 가격은 2007년에 급등 이후 다소 안정적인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5년을 보면 2016년 톤당 가격이 7,500달러에서 현재 14,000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최근의 상승 경향 때문에 테슬라의 일론머스크가 니켈 가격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니켈은 황화니켈과 산화니켈로 구분이 됩니다. 배터리에서는 황화니켈을 사용합니다. 2008년만 해도 산화니켈의 가격이 더 비쌌습니다. 하지만 2016년에 들어서 황화니켈의 가격이 좀 더 높은 것이 현실이고, 이것은 리튬이온 배터리 사용량이 증가할수록 그 격차는 더 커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황산니켈 value chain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런데 양극재에서 니켈의 함유량은 향후 추가로 증가하기는 힘든 상황이고 니켈 가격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2020년을 기점으로 이전 코발트 감소 단계에서 니켈 감소 단계로 접어든다는 것입니다. NCM811은 현 시점에서 capa 증량이 시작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향후 생산량은 증가하지만 2023년을 접어들면서 니켈의 원소재 가격이 양극재 가격 상승을 유발시키는 상황이 발생된다든지 하면 향후 니켈 감소 과정을 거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향후 예상되는 부분이 망간의 함유량을 높이는 양극재도 계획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실리콘이나 그래핀 같은 소재를 첨가하여 니켈을 대체하려고 하는 시도도 최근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연구 포인트입니다. 니켈 감소 단계를 거치면서 2025년 이후 예상으로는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를 넘어서는 전고체 배터리 단계로 접어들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포스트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을 보면 리튬 메탈을 이용한 전고체 배터리, 리튬황, 리튬 에어, 나트륨 배터리 이 네 가지가 향후 미래 배터리 후보군입니다. 그래서 광산에서 채굴된 원소재를 바탕으로 재가공해서 배터리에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소재로 만드는 기술이 미래 배터리 기술에서 첫 번째 해결해야 되는 과제입니다. 가령 전고체에서 필요한 리튬 메탈을 보면 리튬 같은 경우 채굴하는 광산 기업들별 불순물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령 전고체 리튬 메탈을 만든다고 하면 불순물이 적은 순수한 리튬을 어떤 기업이 생산하느냐도 중요한 관점일 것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원소재가 채굴되는 지역을 보면 중국을 제외하면 대부분 다 실제 배터리를 생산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가격 변동 리스크도 있는 상황입니다. 음극 소재인 천연 흑연을 포함한 5가지 원소재의 국가별 채굴 현황을 보면 중국이 5가지를 모두 하고 있고 그 다음 국가가 호주입니다. 여기에서 원소재 공급에 대한 리스크 수준을 보면 콩고, 필리핀, 중국은 다소 위험하다라고 보고 있고 호주와 칠레가 가장 안정적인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호주의 광산업이 향후 전망이 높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기차 생산을 위한 배터리 원소재 채굴에서부터 양극재까지 생산하는 부분에 대해 관련 전망을 알아봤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